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눈에 띄는 알리익스프레스 인기템들을 한자리에 모아봤어요. 실용적인 아이티 기기부터 생활 소품까지 알짜템만 담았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행짐 부피 줄일 때 요런 진공 압축 가방 하나 있으면 정말 편해요. 공기만 빼주면 부피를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여주는 방수 압축 보관백입니다. 블랙, 화이트, 베이지 세 가지 색상과 엠엘 사이즈 한 개부터 세 개 세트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 방수 칠십 디 나일론 원단이라 물이나 습기에도 옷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표면은 벌집 패턴으로 내열성과 마찰에도 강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한데요. 옷을 넣고 입구를 세 번 이상 말아 잠근 뒤 밸브를 열고 손으로 눌러 공기를 빼주면 끝! 펌프 없이도 손쉽게 압축할 수 있어요. 이십 리터 대용량으로 티셔츠 열네 장, 점퍼 두 벌 정도 들어가고 가볍고 손잡이까지 있어 휴대도 편리합니다. 여행짐 부피를 확 줄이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휴대성 좋은 고속 외장 저장장치 찾고 있다면 이 MOVESPEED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눈여겨보세요. 유에스비 A와 Type-C dual 포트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은 물론 차량 오디오까지 다양한 기기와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최대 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전송 속도를 지원해서 일 기가 파일도 일 초 만에 옮길 수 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기술로 영상, 사진, 대용량 파일도 빠르게 백업할 수 있어요. 백이십팔 기가부터 일 테라까지 용량을 고를 수 있고 고급스러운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의 아연 합금 바디로 발열과 스크래치에 강하게 제작됐습니다. 크기는 약 칠 센티미터, 무게는 삼십칠 그램 정도라 휴대도 간편하고 삼 년 보증까지 제공돼 오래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고속 전송과 다양한 기기 호환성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실용적인 유에스비 드라이브입니다. 작고 가볍게 집에서도 간단하게 영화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이런 미니 프로젝터가 꽤 유용해요. 무게는 약 이백 그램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로 가볍고 깔끔하게 제작됐습니다. 최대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하고 백 인치까지 화면을 투사할 수 있어서 작은 공간에서도 홈시어터 느낌을 만들 수 있고요. 유에스비 연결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까지 화면을 유선으로 바로 공유할 수 있어 별도 어댑터 없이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각도 조절도 백팔십 도까지 가능해 천장 투사도 무리 없이 할 수 있고 엘이디 광원은 최대 삼만 시간 사용이 가능해 오래 쓸 수 있어요. 간단한 영화 감상이나 아이들 동영상, 캠핑용 보조 프로젝터로 부담 없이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작업 공간이 좁거나 외부에서도 간단하게 배터리 수리 작업을 하고 싶을 때 이 휴대용 스폿 용접기가 꽤 유용해요. 본체 전원과 용접 팬이 합쳐진 투인원 디자인이라 별도의 팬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고 크기가 작아 들고 다니기도 편합니다. 다양한 리튬 배터리에 대응하고 자동 수동 모드를 모두 지원해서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출력은 구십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소재에 맞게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고 한 번 충전으로 천오백 회 이상 용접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화면으로 현재 기어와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배터리 디아이와이나 간단한 전자기기 수리에 쓰기 좋은 실용적인 스폿 용접기예요. 일상 속 순간을 간편하게 기록하고 음악 통화까지 한 번에 즐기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샤오미 에이아이 스마트 안경이에요. 렌즈 옆에 육 케이 대응 에이치디 카메라가 탑재돼 있어 시선 그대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흔들림 방지 기능으로 이동 중에도 비교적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와 음악 재생 기능이 내장돼 있어서 스마트폰 없이도 안경만으로 통화하고 음악을 들을 수 있고요. 에이아이 음성 지원과 실시간 번역, 객체 인식 기능도 탑재돼 있어 간단한 명령이나 여행, 회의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백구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하루 동안 가볍게 사용 가능하고 무게도 가벼워 착용감이 부담스럽지 않아요. 스마트 기기와 패션 아이템을 한 번에 즐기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훈련 데이터를 정밀하게 관리하고 싶을 때 페달형 파워미터만큼 실용적인 장비도 없죠. Magene P 칠백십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정밀도로 양쪽 페달의 출력을 동시에 측정해 실제에 가까운 와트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페달 스핀들 안에 전력 모듈이 내장돼 있어 전송 손실을 줄였고 자이로스코프와 온도 보상 기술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출력을 유지해요. 자동 수동 칼리브레이션을 모두 지원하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백이십 시간 사용 가능해 장거리 훈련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설치도 간단해 기존 로드 자전거 페달처럼 렌치만으로 장착할 수 있고요. 파워, cadence, 좌우 밸런스, 토크 효율 등 총 일곱 가지 고급 훈련 데이터를 지원해 체계적인 사이클링 분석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데이터로 훈련 퀄리티를 높이고 싶을 때 믿고 쓸 수 있는 파워미터예요. 이번 제품은 감성 있는 소품처럼 보이지만 음악까지 제대로 들려주는 빈티지 엘피 스타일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위쪽에는 엘피판처럼 생긴 스피커 유닛이, 아래에는 기계식 키보드 느낌의 버튼이 배치돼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분위기가 확 살아납니다. 여섯 가지 엘이디 조명 모드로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버튼 클릭만으로 조작이 간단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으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전화 모드도 지원해서 스피커로 통화까지 가능합니다. 작지만 풍부한 저음 우퍼가 내장돼 있어서 미니 스피커치고는 꽤 묵직한 사운드를 들려줘요. 책상 위, 침실, 캠핑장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감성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은 이동 중에도 노트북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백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 파워 뱅크입니다. 구매자 평점도 사 점 구 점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이에요. 이만 밀리암페어 대용량의 백 와트 플러스 사십오 와트 듀얼 출력으로 스마트폰은 물론 맥북 프로 십육 인치도 삼십 분에 약 사십삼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요. 백 와트 접이식 케이블이 본체에 내장돼 있어서 케이블을 따로 챙길 필요 없이 바로 연결해 충전할 수 있고 정리도 깔끔합니다. 트리플 루프 냉각 시스템과 알루미늄 기반 열제어 칩으로 발열을 안정적으로 제어하고 피디, 큐씨, 피피에스 등 주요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대부분의 기기와 호환돼요.
에너지 드링크 캔보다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라 여행이나 출장, 캠핑용으로도 휴대성이 좋습니다. 빠른 충전, 안정성, 휴대성 모두 갖춘 고평점 파워 뱅크예요. 밤에 조용히 책 읽을 때 불을 켜지 않아도 집중할 수 있는 클립형 북마크 조명이에요. 사십 그램 정도로 가볍고 접으면 손바닥에 쏙 들어가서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 편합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여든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엠버 소프트 자연광 세 가지 색상의 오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 환경에 맞춰 눈에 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 특히 엠버 모드는 블루 라이트를 거의 차단해 취침 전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조명 헤드와 클립 각도가 자유롭게 움직여 책 크기에 상관없이 두 페이지를 고르게 밝힐 수 있고 침대 옆이나 여행 중에도 유용하게 쓰기 좋아요. 라이딩할 때 발이 미끄러지거나 힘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 신발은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쓰리디 티피유 통기성 메쉬와 내마모성 표면 덕분에 장시간 주행에도 쾌적하고 튼튼하며 이티 손잡이 잠금 방식으로 한 번에 착용하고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열기와 습기를 빠르게 빼주는 환기 구조와 발 뒤꿈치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갖춰 여름 라이딩에도 답답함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정확한 파워 전달과 안정적인 착화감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눈여겨볼 만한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모델은 샤오미 레드미 컴퓨터 스피커예요. 책상 위에 두기 좋은 오십삼 도 상향 사운드 설계로 모니터 아래에 둬도 소리가 정면으로 또렷하게 들려 몰입감이 좋아요. 네 개 full range unit과 passive 라디에이터로 중저음이 탄탄하고 골든이어 인증으로 음질 신뢰성도 갖췄습니다. 음악, 게임, 영화 등 다섯 가지 사운드 모드를 디에스피로 조절할 수 있고 알지비 라이트 스트립이 소리에 맞춰 반응의 분위기를 살려줘요. 유에스비 A와 C를 합친 단일 케이블로 전원과 데이터를 동시에 연결해 복잡함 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옥스 단자까지 지원해 활용도도 높습니다. 책상 분위기와 사운드 모두 챙기고 싶을 때 제격이에요. 이번 제품은 휴대성과 활용도를 모두 잡은 접이식 자석 노트북 스탠드예요. 항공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볍지만 단단하고 마감도 깔끔해서 오래 써도 흐트러짐이 없어요. 삼각대처럼 펼쳐서 노트북 받침대로 쓰거나 반만 펼쳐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거치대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완전히 접으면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여행이나 출퇴근 가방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자석 헤드는 백팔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각도 조절도 자유로워서 원하는 자세로 고정할 수 있어요. 실리콘 패드로 미끄러짐도 방지해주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지지해줍니다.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사무실, 카페, 여행지 어디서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촬영 장비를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다면 이 플립 커버가 꽤 괜찮은 선택이에요. 필터를 최대 다섯 개까지 수납할 수 있는 구조라서 촬영 환경에 따라 바로바로 교체하기 편하고요. Magnetic closure 방식이라 뚜껑이 자연스럽게 착 닫히면서 먼지나 스크래치 걱정 없이 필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커버 고정은 탄성 밴드가 잡아주기 때문에 들고 다닐 때 흔들림이 거의 없고 안쪽엔 스펀지 패드가 들어있어 충격이나 긁힘에도 안정적으로 보호돼요. 손목 스트랩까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야외 촬영 때도 휴대가 간편합니다. 필터 수납과 보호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고 싶을 때 유용한 액세서리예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